소통할 것은요, 펠렛난로 키는 거를 사람들이 너무 궁금해 하셔서 이게 이제 전체적인 펠렛난로거든요. 요거 키는 걸 잠깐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어, 펠렛난로는요, 구조적으로 거꾸로 타는 개념이고, 우선 키는 순서는요, 첫 번째 여기 흡출기, 요거를 먼저 흡출기를 켜주셔야 돼요. 아, 흡출기 켜주시고요. 오늘 아침에 뗄 펠렛난로인데요. 이 펠렛을 여기다가 넣어주고 통에 이 한 포가 보통 하루 여덟 시간 정도 떼거든요. 어, 그렇게 해서 요거를, 어, 좀 가까이 와보시고 한가운데다가 이렇게 한 일 분 정도 비치시면은 밑에로 이제 불이 보여요. 타는 게. 그리고 펠렛 난로는요, 꼭 이렇게 거꾸로 타는 방식을 쓰셔야지 돼요. 밑에서 태우는 방식을 쓰면 펠렛이 연소가 다 안 되기 때문에, 어, 이 펠렛이 좀 자주 고장이 나요. 이거 이제 조금 있으면 밑에 이제 밑에 불이 붙습니다. 한 보통 일 분 전후 정도를 한쪽만 이렇게 꾸준히 비춰주시면 이 불이 금방 붙거든요. 자, 밑에 불이 붙기 시작했어요. 보이시나요? 여기, 에, 불이 붙기 시작했어요. 자, 어느 정도 딱 붙으면은, 네, 됐어요. 이 정도만 붙어도 이제 자기가 이제 타서 내려오거든요. 네, 펠렛난로는 이렇게 붙이시는 거고요. 잠깐 펠렛난로에 설명을 드리면 이게 위에서 태워서 밑으로 재만 떨어뜨리는 개념의 난로예요. 그래서 그전에 이제 화목난로나 이런 걸 쓰시면 대부분의 난로를 바꾸세요. 일 년 정도 안에. 어, 그래서 요렇게 꾸준히 이렇게 태우는 요 방식을 선호하시는 게 펠렛난로가 고장이 안 나고 오래 써요. 자, 오늘은 잠깐, 어, 펠렛 난로 수리하는 이제 그, 그거 키는 거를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. 자, 다음에 또, 어, 더 다른 것들 동영상 준비해서, 어, 저희가 동영상을 해놓을게요. 어, 저희 전시장에 오시면 한 백 가지 정도를 구경하실 수가 있는데, 어, 셀프 인테리어 자재를 계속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어, 나중에 창고에 오셔서 한번 구경들 하세요. 네, 오늘 자재 매니저의 토목코리아가 소개해드린 거는 펠렛 난로 키는 과정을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. 아, 네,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